자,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평소와 색다르게 좀 젠틀하게 입고 왔죠? 오늘은 이런 젠틀한 중고차 정과장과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어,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형님, 제가 전에 벤츠 지엘비 소개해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중고차 있잖아요. 중고차 요즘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 근데 사실상 나는 중고차라고 하는 거는 정말 좋은 차도 있겠지만 가성비 있는 차량들이 정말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내가 중고 차량을 구매하는데 새 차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면은 누가 중고차 구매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그때 우스갯소리로 일 년에 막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막 팍팍 깎인 중고차 그런 거 없나 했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삼천만 원 쭉 빠진, 이게 근데 또 옵션 가격만 천오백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이 차 보시면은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실 것 같은데, 심지어 신차 보증기간까지도 남아있다라는 거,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도 다 보증이 되는 그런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보실 차량입니다. 바로 옆에 이 차량인데요. 바로 보실게요. 네, 오늘 보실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저희 중고차 정과장에서 많이 판매한 주력 모델, 정말 괜찮고 인기 많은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근데 사실 진짜 그동안 이 차량이 중고 감가가 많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나는 요거를 좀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세일즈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양심의 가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보실 차량은 전혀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지 않는 중고차 정과장 구독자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고요. 정말 괜찮은 차량인데 일 년에 일 년에 천만 원씩이 깎였어요. 형, 이거 신차로 구매하시면은 신차 출고 가격이 이게 칠천팔백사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일 년에 천만 원씩 깎인다고 생각해봐요. 형, 새 차 사실 수 있어요? 난 못 사. 진짜 저도 못 사는데 그만큼 가격이 뚝뚝 떨어진 일 년에 천만 원이면 와, 한 달이면 얼마죠? 거의 한 백만 원 돈 깎인 거잖아요. 그만큼 감가가 시원하게 들어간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먼저 외관을 한번 보실 건데, 일단 외관 보시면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정말. 어, 너무 멋스럽잖아요, 디자인이. 지금도 아직까지도 디자인이 변경이 되지 않았어요. 물론 여기 안쪽에 어, 주간 주행등이라던가 엘이디, 어, 그리고 헤드램프가 조금 변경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지금 기존 이 디자인을 추구하는 이유는 호평이 너무 좋잖아요. 너무 멋있게 잘 만든 차량. 그리고 제네시스 엠블럼이 아, 너무 멋있어요. 진짜 이게 어디 봐서 국산차야. 진짜 수입차 이제는 따라갈 수 있다. 이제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아우디는 내가 보기엔 이겼어. 벤츠, 비엠더블유도 잡을 수 있다. 그 정도로 정말 괜찮은 차량. 또 제네시스의 장점이 뭡니까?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되잖아요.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새 차 구매하시면은요, 새 차를 수입차로 구매하시잖아요. 보증기간 정말 짧아요. 이 년에 사만 킬로미터, 삼 년에 오만 킬로미터, 정말 짧은데 제네시스는 보증기간이 정말 길다. 그래서 중고 차량으로 구매하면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중고차를 소개해드릴 때 정말 메리트 없는 차량들은 뭐냐면은 가격 감가가 많이 안 들어간 차량들 있잖아요. 어, 사실상 현대자동차는 지금 인기가 워낙 많아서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가격이 진짜 쭉쭉 빠져가지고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지금 외판 보시면은, 외판 보시면 외판도 너무 깔끔해요. 진짜 너무 깔끔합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지금 본네트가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스톤 칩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야, 휠 한번 봐주실래요, 형? 야, 그 불판휠 있잖아요. 마이바흐 불판휠급으로 진짜 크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차 진짜 너무 멋스러운 휠까지 장착을 해가지고 아, 구매 욕구가 뿜뿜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타이어도요, 타이어도 싸구려 타이어가 아니라 컨티넨탈 어, 좋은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도 어, 도어 이쪽도 한번 보시면은 와, 문콕이 하나 없는데요? 문콕 하나 없고요. 크롬에요, 손자국도 하나도 없어요. 크롬에 손자국이 하나 없습니다. 제가 하나 남겨볼까요? <laughs> 네, 제가 방금 하나 남겨놨는데 그 정도로 깨끗한 중고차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여기도 이런데 피피에프 들어간 거 봐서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다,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휀더 라인도, 휀더 라인도 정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께 외판을 먼저 좀 보여드리고 옵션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뒤쪽 보시면은, 자, 뒤쪽도 깨끗한 상태, 아래쪽 뭐 범퍼, 범퍼라든지 이런 것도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팔십 사륜 포더블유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기본 후륜 구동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 살짝 위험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사륜 구동이라 사실은 상관이 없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오, 부드럽게 잘 열린다. 자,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널찍한 트렁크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네시스 타시는 분들이 어, 골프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 골프백이 여유롭게 들어가는 널찍한 트렁크 공간이 그분들께서 아마 구매 욕구를 어, 가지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워낙 좋은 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골프 치시는 분들이 어, 많이 선택하는 그런 차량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반대쪽 외판 컨디션도 보여드릴 건데 반대쪽 외판 컨디션도 역시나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에서 항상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는 이유, 사실 다른 채널들 보면, 다른 영상들 보면은 멀리서 찍게 되면은 잘 못 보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상태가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 자, 이 차량에 옵션이 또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와, 근데 이거를 먼저 보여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큰일 났네. 이거를 먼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이 실내가, 실내가 보시는 것처럼 너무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갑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아, 진짜 차량이 너무 이쁘다. 어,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는 것처럼 진짜 깨끗한 실내 상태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봤어요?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요. 이것도 옵션이에요, 여러분들. 이거요 있잖아요. 문을 이렇게 살짝만 거, 걸치더라도 알아서 잠깁니다. 이것도 옵션 사양으로 들어가 있다. 이게 추가 옵션만 무려 천오백만 원이 들어가요. 와, 천오백만 원이면 거의 차값 한 대 들어가지 않나요? 그만큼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진짜 실내는 너무 이쁘다. 지금 실내는 너무 이뻐요. 지금 보시면은 실내가 어, 시그니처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어, 나파 퀄팅, 나파 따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들 보실 수가 있고, 여기도 우드 들어가고 가운데도 ambient light들이 들어가잖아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차량의 실내를 어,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어 쪽 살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투톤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제네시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큼지막하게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옵션 사용으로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일단 실내는 정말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너무 미쳤어요. 그 정도로 너무 이쁘다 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옵션 사양으로 차선 이탈 보조 센서, 그 전동식 telescopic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네, 메모, 어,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 실내 상태 보시면은 클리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깨끗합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죠? 정말 시동 걸 때, 어, 너무 멋있는 그런 제네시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멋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보실 수가 있고, 현재 이 차량 키로수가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왼쪽, 오른쪽 하게 되면은 이렇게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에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천장도 보시면은 스웨이드 재질로 해가지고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내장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엘이디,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멋스럽게 불이 켜지고 꺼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큼지막한 디스플레이, 큼지막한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제네시스 하면은 제가 항상 요거 쓰리디로 이렇게 해보는데, 하, 너무 멋있, 멋있지 않나요, 진짜? 네, 너무 멋있는 쓰리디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운데 센터 fascia에도 터치식으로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요. 네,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조수석까지도 들어갑니다. 그 외에 오른쪽 보시면은 adaptive 기능이 들어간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뒤에는 paddle shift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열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열 보시면은 지금 요 사이드 전동 커튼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사이드 전동 커튼 들어가고요. 이 열도 역시나 깨끗한 상태. 보시는 것처럼 실내 클리닝을 깨끗하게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좀 더 옵션 사양들을 보여드릴 건데, 자, 이 차량 이 열 시트까지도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어, 열선 통풍 시트, 그 다음에 walk-in 기능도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죠. 전동 시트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열에서 보시는 일 열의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가 여러분들께 정말, 어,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진짜 깔끔하고 정말 괜찮은 가성비 있는 중고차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오 AWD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간, 추가 옵션만 천오백만 원 들어간 신차 출고 가격이 무려 칠천팔백사십만 원인 지팔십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지금 이 차량 보시면은요, 어, 진짜 뒷좌석까지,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가죠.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죠. 그 외에도 베이지 실내 옵션, 안전 옵션 사양들까지 정말 가득 들어가 있는 모습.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 년에 천만 원씩 뚝뚝 떨어져야, 그래야 좀 가성비 있는 중고차 아니겠습니까? 오늘 보신 차량 출고 가격 대비해서 무려 삼천만 원 넘게 빠진 그런 차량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셔야지 옆에 보이는 이런 꿀매물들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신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량들 전차종들 입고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이 차량을 보는데 조금 아쉬워. 내가 찾는 기준이 따로 있어. 저한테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요, 사장님이 원하시는 기준에 맞춰서 정말 괜찮은 가성비 있는 중고차 소개해드리니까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차량 탁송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조금 어려워, 차량은 마음에 드는데 그 전에 판매가 되면 어쩌지 고민하시는 분들 탁송 문의 주시면은 저 중고차 정과장이 전화 직접 받습니다. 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더 많고 좋은 차량들, 다양한 차량들 저희 설명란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